이렇게 딱 보면은 카메라상으로는 그렇게 막 모발이 가늘어 보이지 않죠. 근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렇게 지금 다 잔머리들이거든요. 엄청 솜털 같은 느낌? 원하시는 스타일 사진이 있었어요. 뭐 지창욱 머리인데 모발이 최대한 좀 꽉 차 보이고 좀 굵은 모발처럼 보이게끔 모든 머리를 죄다 그냥 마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컬을 주면 이 머리들이 여기까지 덮이기 때문에 결국에 앞머리 끝쪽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말아버려 가지고 이렇게 구멍 나면서 이렇게 확 돌아가는 것보다는 여기에 컬을 넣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펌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옆에 다운펌 하면서 앞머리 쪽은 약을 그냥 살짝 발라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펴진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머리 엄청 숱 많아 보이고 좀 되게 모발 굵어 보이죠, 좀.
네. 어, 너무 잘 됐네요.
괜찮죠?
네.
이게 되게 이렇게 나오기 되게 어려워요, 근데.